저는 이 중 많은 부분이 피 디디와 함께 공개될 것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아시다시피 미성년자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미성년자 성범죄 같은 것들이 공개적으로 재판을 받을 것 같지는 않아요. 하지만 말이죠. The Star 이 생기는 뭘?
디디가 구속된 9월 이후 많은 유명 인사들이 수상할 정도로 조용했습니다. 디디는 할리우드 엘리트와 음악 산업의 거의 모든 사람과 연결되어 있었습니다. 거의 모든 유명인들이 그를 만난 적이 있으며 많은 사람들은 그의 파티에 참여하고 어쩌면 그의 범죄에까지 가담했습니다. 오늘날 침묵은 유명인에게 가장 큰 적이며 불행히도 많은 사람들이 이를 힘든 방법으로 배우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레브론 제임스를 보세요. 좋아하든 싫어하든 말입니다.
디디 파티처럼 신나는 파티는 없어. 그 말은 하지 말았어야지. 왜 그랬어? I can't be person.
론은 의심할 여지 없이 NBA에서 가장 큰 목표 중 하나입니다.
빠방.
4번의 챔피언십을 차지했고 GOAT로 마이클 조던과 비교되며 20년 연속 NBA 올스타로 선언된 것은 그의 농구 세계 정상을 입증합니다. 하지만 불행히도 그는 몇 가지 소문에 휘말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단 한마디로 일어났습니다. 4년 전 디디의 라이브 스트림 중에 그 NBA 스타가 잠깐 나타나서는 디디 파티만한 파티는 없다고 선언했습니다.
모두 다 아는 것처럼 디디 파티만 한 게 없으니까요. 그렇죠. 그게 전부예요.
그 당시에는 아무도 그 대화에 대해 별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아, 세상에 정말 할 말이 없네.
그것은 단지 두 명의 유명 인사가 서로를 띄워주는 것이었고 르브론은 그 말들이 얼마나 치명적일지 그리고 동료 운동선수들이 그 때문에 얼마나 빨리 등을 돌릴지 전혀 몰랐습니다. 호아킨 버클리와의 싸움을 준비하던 중 콜비 코빙턴은 르브론에 대해 신랄한 발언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르브론 제임스는 갑자기 팀에서 물러났습니다.
르브론 제임스가 그것에 가담했거나 알고 있었다고 말하는 것은 약간 불공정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피디디가 파티를 열었고 그 파티에 이상하고 나쁜 일이 일어날 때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을 것이라고 확신하지만 그들이 꼭 알고 있었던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내가 전에 파티에 갔을 때 한번 사람들이 약을 하고 있었는데 나는 다른 곳에 있어서 몰랐어. 신경 쓰지 않다가 나중에야 누군가가 거기서 약을 하고 있었다는 걸 알았어. 물론 그냥 잘 모르겠어.
개인적인 이유로 이것은 갑자기 나온 것 같았습니다. 그는 또한 그와 동시에 소셜미디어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레브론이 발 부상을 치료하고 있었기 때문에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었지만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
다른 때라면 사람들은 눈치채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는 그의 경기에서 정점에 있으며 아마도 그는 단지 휴식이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레브론의 휴식은 그와 디디가 함께한 라이브 스트림 클립이 퍼지기 시작한 직후 시작되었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상황이 너무 수상하게 느껴졌어요. 그리고 코빙턴은 전혀 거리낌이 없었습니다. 기자회견에서 UFC 파이터는 제임스를 그의 과거 발언과 특정 정치 문제에 대해 쓰레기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왜 사람들이 그를 롤모델로 생각하는지에 대한 혼란을 표명했습니다. 그리고 NBA 선수에게 디디와 같은 감방에 갇히길 바란다고 말하며 마무리했다.
예수 그리스도. 그래, 그는 미국에서 가장 가부장적인 사람들인 경찰의 예산을 삭감하고 싶어 해. 그래, 나는 누군가 경찰의 예산을 삭감하고 싶다고 말하는 것을 들으면 그들의 말을 즉시 덜 진지하게 받아들이게 돼.
트럼프가 경찰 예산 삭감을 지지하는 사람들에게 경찰이 없는 나라로 갈 단일편도 여행 비용을 세금을 더 내고라도 주는 일을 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게 완벽할 것 같아요. 문제 완전히 해결. 경찰이 싫어요? 좋아요? 저쪽으로 가세요.
그린란드 해변에서의 매우 특별한 일로 며칠 후에 인터뷰가 이어졌습니다.
Kenny Rice Ray.
인터뷰에서 코빙턴은 제임스가 아무 말도 하지 않는 것이 얼마나 이상한지에 대해 언급했고 그의 실제 행방을 알고 싶다고 요구했습니다.
며칠 전에 미디어데이에서 얘기했는데 갑자기 조용해졌어. 무기한 휴가를 탔고 어디에도 보이지 않아. 어디 간 거야, 르브론? 왜 떠났어? 숨기려는 게 있어?
그리고 그는 라이브 스트림 댓글로 르브론 제임스를 비판한 유일한 셀레브리티가 아닙니다. 션 스트릭랜드 또한 X에 이 문제에 대한 자신의 생각을 공유했습니다.
Why 그런 그 문제에 대한 리스너 생각을 나눕니다. So 그런 그래, 그는 항상 쓸데없는 소리를 하고 있어.
그는 르브론 제임스를 비겁하다고 여기고 그가 디디의 파티에 참석한 것을 조롱하며 좋지 않은 말로 마무리했습니다.
Now. 내기하건대 그와 머신건 켈리는 퍼프의 아랫사람이었을 거야? 세상에.
르브론 제임스가 그 파티들에서 한 역할, 다른 사람들은 르브론 제임스를 옹호하려 하거나 아직 법이 결정을 내리기 전까지 기다리라고 주장했지만 추측은 멈출 수 없습니다.
그래.
그리고 아무것도 확인되지 않았지만 르브론 제임스가 비난에 대해 응답하지 않는 점은 그의 입장에 도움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가 갑자기 주목에서 사라진 사실은 사람들의 의심을 더 키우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휴식이 디디 비난 직후에 나왔기 때문에 우연의 일치가 아니라고 느꼈습니다. 다른 이유 없이 나쁜 언론 때문에 소셜 미디어를 피하는 것일까요? 그러나 현재 사람들은 신중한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내 생각에는 네, 남자. 네, 어쨌든 레브론이 많은 정치적 견해를 공유했기 때문이라고도 생각해요. 그래서 사람들이 더 강하게 반발할 이유가 생긴 거죠. 그가 그에 대해 말하지 않으니 그것도 또 다른 이유가 있는 거예요.
디디 사건에서 탈출한 유일한 유명인은 분명 없으며 Jay-Z 또한 친구 선택의 결과로 비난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디디에 대한 수많은 혐의가 제기된 10월에 이딘 라세이 그중 하나가 특히 눈에 띄었는데 샘 디시저 데덴데시엘인데 3명의 유명인에게 성폭행을 당한 어린 소녀였습니다.
그래.
처음 소송에서는 다른 두 가해자를 남자 연예인 A와 여자 연예인 B로 칭하면서 디디만을 명시했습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라고 생각해? 얘들아, 누가 그랬다고 생각해?
그러나 익명을 유지하려는 시도 후 피고는 소송을 수정했습니다. 12월 8일에 Jay-Z는 디디의 불법 활동에 연루된 첫 번째 유명 인사가 되었습니다. 제출된 주장에 따르면 현재 37세인 제인도는 2013년 VMA에 들어가려고 결심했습니다.
37. 그러니까 그녀가 13살이라면 그건 24년 전이겠네요. 와?
그녀의 버킷리스트에 있었고 비록 표는 없었지만 다른 방법으로 들어갈 수 있을 거라 확신했다. 그래서 친구가 그녀를 라디오시티 뮤직홀에 내려주었다. 주변에 대화할 수 있는 유명 인사들은 없었지만 그녀는 리무진 기사들에게 입장 방법을 물어볼 수 있었다. 그 기사들 중 한 명은 자신이 디디를 위해 일한다고 주장했다. 그는 그녀를 시상식에 들어가게 할 수는 없었지만 애프터파티에 초대했다. 주장에 따르면 그 래퍼가 말했다고 한다.
그래서 그녀가 13살에 할리우드 애프터 파티에 초대받았다고? 와. 여와.
하지만 젊은 여성을 좋아했고 그녀는 그가 찾던 사람이었다. 그는 먼저 디디와 다른 사람들을 내려줘야 한다고 설명했지만 그녀가 VMA 이후에 그를 만날 수 있다면 그 파티에 데려갈 수 있다고 했다. 초대의 위험성에 대해 순진했던 젊은 여성은 동의했고 20분의 운전 후에 U자형 진입로가 있는 하얀 집에 도착했다. 많은 사람들이 저에게 아이디어를 실현하는 방법을 묻습니다.
Sir, the Albert Russia sorry Jeremy's and I search my heart. 우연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그쵸? 근데 그건 정말 그래요.
매끄럽고 전문적이며 공유하기에 흥미로운 비디오.
정말 이상한 우연의 일치입니다. 네, 와.
영상은 또한 이미지와 흐르는 부드러운 내레이션을 통해 감정과 도시 인간 경험에 대한 이야기를 전달하며 연결되어야 합니다.
것은 사실 아닙니다.
몇 분 안에 완성된 빠른 컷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안 NGO 수십 년 동안 이 거리들을 걸으며 수많은 사람들의 흥망성쇠를 지켜봤다.
하지만 그것으로 끝이 아닙니다. 비디오를 세밀하게 조정하는 것도 마찬가지로 간단합니다. 텍스트 기반 명령을 사용하여 편집하거나 프랑스어로 번역하거나 배경 음악을 더욱 활기차게 만들 수 있습니다.
Roger Son Holland Rowdy.
그렇게 복잡한 비디오 타임라인을 다시 만들 수 있습니다.
Sir, I
아이디어에 집중하고 당신의 비전이 실현되는 것을 지켜보세요. 한 단계 더 나아가고 싶으신가요? 자신의 목소리를 복제하여 비디오가 개인적이고 전문적인 느낌으로 자신만의 스타일로 나레이션 되도록 할 수 있습니다.
알겠어요.
몇십 년 동안 이 거리를 걸으며 공기를 지켜봤어요. 인공지능 타입, 네, 꿈의 창작물 같은 것이죠.
우리는 회의가 있어요. O
인공지능은 새로운 NFT입니다. 인공지능과 NFT를 생각하면 저는 결코 꿈꾸지 않았어요.
NFT로 물러섰다. 내 말은 그게 그냥 딱 그걸 말해주잖아. 그렇지?
무거운 작업을 처리하여 당신이 오로지 비전에 집중할 수 있게 합니다.
Tying innings already.
전통적인 도구와 달리 엔비디아 AI는 학습 곡선 없이 비디오 제작 과정의 모든 부분을 해결합니다. 스토리텔링 명작, 광고 혹은 틱톡을 만들 때 모든 장벽을 제거합니다.
폐쇄적이라고요?
이를 통해 편집, 애니메이션, 기타 제작 비용에 수백 달러를 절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링크를 클릭하고 제 코드 moon50을 사용하여 첫 달에 2배의 AI분을 받으세요.
와.
그녀가 들어가자마자 두 남자가 그녀에게 NDA에 서명하라고 요청했다고 합니다. 그 뒤 13살이라면 누구나 충격받았을 만한 광경을 보게 되었습니다.
당신이 왜 그렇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제 말은 범죄가 저질러졌다면 비밀 유지 계약으로 막을 수는 없지만 누가 알겠어요?
아내는 영화 아이즈 와이드 셧과 비슷한 파티가 있었고 유명 인사들이 많이 있었는데 그녀는 그중 몇 명을 알아보고 어울리려 했다.
안녕하세요.
모두가 술을 마시고 광범위한 마약 사용에 참여하고 있다고 전해진다.
오, 그녀는 이제 13살이야.
웨이터들은 붐비는 사람들 사이를 돌며 시끄러운 음악이 울려 퍼졌다.
그래.
사교를 시도하면서 어린 소녀는 제공된 음료 중 하나를 마셨다. 그것은 붉은색과 노란색이 섞인 색이었고 오렌지 주스와 크랜베리 주스 그리고 약간 쓴맛이 났다.
오,
몇 모금 후 그녀는 머리가 어지러워져 잠시 쉴 곳을 찾으러 갔다.
네, 남자.
그리고 그 쓴맛은 GHB였을 수도 있다. 졸음을 유발하는 것으로 알려진 파티 약물로 종종 사람들에게 몰래 투여하는 데 사용됩니다. 주장에 따르면 그의 지시에 따라 디디나 그의 직원이 손님의 음료에 약물을 첨가했다고 믿어진다. 그녀는 큰 침대 외에는 아무것도 없는 빈 방을 발견했고 잠시 그곳에서 쉬기로 했다. 그러나 불행히도 상황은 더 나빠졌고 고소된 3명의 유명인이 그 방으로 들어왔다. 그녀의 주장에 따르면 디디는 눈에 광기를 띠고 있었다. 그는 그녀에게 공격적으로 다가가 그녀가 파티할 준비가 되었다고 주장하고 그녀를 던졌다. 벽 쪽으로. 그녀가 다시 일어설 수 있었지만 디디는 다시 그녀를 붙잡아 침대로 던졌습니다. 그 시점에서 그녀는 점점 혼란스러워졌고 그 틈을 그 셋이 이용했습니다. 알려진 바 따르면 유명인 A가 그녀의 옷을 벗기고 디디와 여자 유명인이 지켜보는 가운데 그녀를 강간했습니다. 끝낸 후 그는 벽 쪽으로 물러났습니다. 그리고 디디는 그의 자리를 잡았고 두 명은 여전히 지켜보고 있었다. 래퍼가 그녀를 쓰러뜨리고 계속하려고 했을 때 젊은 소녀는 저항하기 시작했고 약간의 싸움 끝에 디디의 목에 펀치를 날려 그를 멈추게 했다. 그녀는 일어나 옷과 신발을 잡고 옥상으로 달려갔고 드레스는 수건처럼 그녀를 덮고 있었다. 완전히 자유로워지지 않은 채 그녀는 집 주위를 뛰어다니다가 마침내 현관문을 찾았다. 밖으로 나가자 그녀는
아니, 이건 말도 안 돼. 마치 그게 글쎄, 나는 이걸 믿어야 할지 모르겠어, 친구. 이거 정말 대단해. 이거 진짜 대박이야. 아니, 아니, 아니. 내 말은 그런 뜻이 아니야. 항상 뭐라고 말하죠? 비범한 주장은 비범한 증거를 요구해요. 이 CEO에서 cashier 생각해 봅시다.
좋아, 좋아.
이거는 그래, 왜 그런지 궁금해.
그녀는 또한 사회에서 관계와 기능을 하는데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이 모든 일이 있고 난 후 두 남자는 이 혐의를 매우 빠르게 부인했습니다.
네, 그녀의 아내를 사랑해요.
디디의 변호사는 이 소송을 돈을 빼앗기 위한 뻔뻔한 홍보쇼라고 평가했습니다.
래퍼의 문제는 디디와의 우정 외에도 이미 복잡한 과거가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가 결혼했다는 사실이 공개된 후에도 아르카디와 같은 범죄자들과 친구였다는 것이었습니다. 미성년자였고 그 자신도 종종 미성년자와 데이트한다는 소문이 돌았습니다. 그러나 그에 대해 가장 의심스러운 점은 비욘세와의 관계입니다. 2000년 세븐틴과의 인터뷰에서 비욘세는 래퍼와 데이트를 시작한 후 빨리 결혼할 생각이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그와 함께 그녀는 25살이 될 때까지 결혼을 하지 않겠다고 맹세했습니다. 그녀의 결정 뒤에는 꽤 논리적인 이유가 있었다.
RRZ.
그녀가 세븐틴에게 말한 것처럼 나는 정말로 당신이 20살 때 좋아했던 것을 30살에도 여전히 사랑할 것이라고 믿지 않아요. 그녀는 자신의 정체성을 발견하고 나서야 남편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브론.
하지만 그 다정한 감정에도 불구하고 비욘세는 결혼하기 전 8년 동안 Jay-Z와 여전히 데이트를 했습니다. 그녀가 음악 산업과 성인의 삶의 특정 측면을 배우는 동안 그의 지도를 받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이유로 이것이 그다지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첫째, 그들이 함께한 시간이 너무 길기 때문입니다. Jay-Z는 파트너에게 기대할 아내의 기준을 설정합니다. 이것은 다른 여성이 떠날 만한 상황, 예를 들어 파트너가 여러 번 바람을 피웠을 경우에도 비욘세가 머물렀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또한 래퍼가 영향을 줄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
그것이 발생했는지 여부를 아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이것은 모두 완전한 추측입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고마워요.
프리진장? 그 말이야, 당신은 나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었어요. 우리가 처음 데이트를 시작할 때 나는 2살이었어요. 당신은 나에게 여자가 되는 법을 가르쳐 주었어요. 당신은 나에게 많은 것을 가르쳤어요. 우리가 처음 시작했을 때 나는 2살이었어요. 그녀가 20이라고 했나요? 맞죠? 20이라고 했어요. 그는 내 되는 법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는 내가 친구가 되는 법도 가르쳐 주었습니다. 그는 내게 인생에서 참 많은 것을 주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Jay-Z가 그녀를 자신을 위한 무언가로 성공적으로 만들었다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여자가 아니고 오히려 그의 환상의 산물이라는 것입니다.
아, 이건 전부 헛소리라고 생각해. 나는 그렇습니다. 나는 이러한 전체적인 이야기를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이런 식의 연설을 많이 들어봤습니다. 남자가 여자에 대해 이렇게 말하거나 그 반대의 경우도요. 이게 정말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네, 증거가 없어. 네, 나는 정말로 길들이고 있는 게 아니야. 그녀는 20살이야. 그녀는 어른입니다. 그녀는 20살입니다. 그건 길들이기가 아닙니다. 그건 아이와 엮일 때입니다.
그는 다른 사람의 의도와 상관없이 공유할 의사가 없었습니다. 이것이 Jay-Z에 대한 세 번째이자 마지막 요점으로 이어집니다. 그의 소유욕에 대한 소문입니다. 비욘세가 Jay-Z 외의 남성 아티스트와 직접 공연하지 못한 상황이 여러 번 있었습니다. 이는
이건 그렇게 큰 일이 아닌 것 같아. 정말로 그렇지 않아. 예를 들면 스트리머들만 봐도 내가 들어본 적이 있어. 스트리머와 관련된 이런 상황이 아마도 6번 이상 있었을 것입니다. 어떤 것은 개인적인 것이고 어떤 것은 그렇지 않아요. 닌자는 공개된 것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느끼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정말 흔한 일이에요. 그것은 정말 불안하지만 그게 다예요. 네, 맞아요. 제 말은 이걸 보고 이런 행동을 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건 완전히 다른 문제예요.
이로 인해 아티스트 간의 협업이 어려워집니다. 시언 파울과 붐비는 이를 직접 경험했습니다. 2003년에 비욘세와 함께 Baby Boy 작업을 한 후 그녀와 파울은 단 3번만 함께 공연했습니다. 폴은 Jay-Z가 이 일과 관련이 없다고 부인했지만 많은 사람들은 다르게 믿었습니다. 이들의 몇 번의 공연에는 이상한 상황들이 너무 많았는데 예를 들어 2003년에 그의 마이크가 꺼졌을 때처럼 말입니다. 이 자메이카 아티스트는 결국 Jay-Z가 그의 아내가 그의 부인의 Check on It 협업에서 Jay-Z의 개입은 다소 직접적이었습니다. 인터뷰에서 범비는 Jay-Z가 비디오 촬영 중 모든 남성들에게 세트를 떠나라고 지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수년간의 회피 후 그의 부인은 길고 거의 조작적인 부인처럼 느껴졌습니다. 특히 그의 가족에 대한 마음의 고통에 대한 언급과 자신이 협박을 당하고 있다는 선언은 약간의 절정에 다다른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사람들, 부비가 Jay-Z가 갈취라고 부른 것은 단지 일반적인 관행일 뿐이라고 밝히면서 래퍼에게 상황이 더욱 악화되었습니다.
대단하다. 누가 신경 쓰겠어. 난 정말로 그가 질투심 많은 사람이라는 거 알아? 난 질투심 많은 사람인 남자들을 많이 알아. 나는 싫어해. 이건 내가 보기에는 무관해. 내가 말했듯이 나는 수년간 스트리밍 관련 일을 해왔으니까. 스트리밍에서 이렇게 된다면 아마 그의 상황에서는 50배, 100배로 더 심할 거라는 걸 상상할 수 있을 거야. 그러니까 질투는 불법이 아니고 불안정함도 불법이 아니야.
변호사 제인 도우는 중재만을 요청했었습니다. 래퍼의 발언과는 달리 그녀는 그에게 돈을 요구한 적이 없었습니다. 반대로 그들은 괴롭힘을 당하고 괴롭히며 심지어 소송까지 당했습니다. 먼저 괴롭힘을 당한 것은 부비만이 아니었습니다. 인스타그램 게시물에 따르면 Jay-Z의 팀은 그의 자녀들, 동료들, 직원들을 괴롭히고 있습니다. 게다가 그들은 바빠에 대한 흠집을 찾고 그의 전 고객들을 이용해 그를 소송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원하는 약점을 찾지 못하면 새롭게 무언가를 만들어내어 들으려는 사람에게 이야기합니다. 상황을 자기 편으로 만들기 위한 최후의 시도로 그 래퍼는 사건을 기각하라는 신청서를 제출했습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는 자신이 버즈비의 회사에 공갈죄로 고소한 사람임을 드러내어 변호사의 이전 주장 중 일부를 입증했다. Jay-Z는 제인도라는 이름이 버즈비가 그에게 공갈하기 위해 사용하는 가명이라고 스스로를 확신시키고 있는 것 같다. 따라서 그의 소송의 일부는 제인도의 신원을 공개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를 완전히 무시하며 그는 단지 그의 의무를 다하지 않으려는 절박한 유명인사일 뿐이었다. 그러나 최근에 그의 고소인이 제공한 정보 중 일부가 상황을 급격히 변화시킬 수 있는 일이 발생했다. 샤이스 정확한 초기 보고서에 따르면 제인도는 벤지 매든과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매든은 자신이 그때 뉴욕에 없었다고 밝혔습니다. 사건입니다. 게다가 디디와 Jay-Z는 그날 저녁 나이트클럽에서 찍힌 사진이 있습니다. 사진들이 저녁 내내의 상황을 보여주진 않지만 고발자의 주장에 의문을 제기합니다. 그러나 제인도의 이야기의 가장 결정적인 증거는 그녀의 아버지가 그녀를 데리러 오라는 전화를 받은 기억이 없다는 것입니다. 이는
믿을 수 없어. 그녀가 거짓말하는 것 같아. 그것은 세 가지 거짓말이야. 합리적인 의심이 있어. 그래? 어떤 아버지도 그걸 잊지 않을 거야? 그래? 아버지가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걸 잊을 거라고 생각해? 우리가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야? Rates. 그래? 뭐? 말도 안 돼. 말도 안 돼.
이러한 불일치가 그녀의 주장이 반드시 거짓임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 사람들이
반쯤은 정신이야. 데드 워터. 모든 여성을 믿으라고? 나는 모든 여성을 믿지 않아. 거짓말하는 여자들도 많아. 모든 여성을 믿으라고? 꺼져. 진실을 믿어. 거짓말하고 엉터리 이야기를 지어내는 여자들이 많아. 대다수는 아니야. 대다수는 거짓말하지 않아. 하지만 일부는 그래. 신뢰해야 돼.
지금은 그 래퍼의 말을 훨씬 더 기꺼이 들을 준비가 되어 있으며 사건이 그에게 유리하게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
검증하라. 맞아.
디디의 A-list 친구들이 지금 가장 큰 타격을 받고 있는 것이 분명합니다.
폴 코스비와 같은 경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게 40몇 명이었던 거죠. 맞나요? 그리고 그중 몇 명은 입증되었어요. 그래서 입증되지 않은 것들도 아마 일어났을 거라고 기대하기가 더 쉬워지는 거죠. 제 생각에 이렇게 이상하고 나쁜 일을 하는 사람들은 아마 한두 번 이상 했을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만약 이 사람들이 실제로 유죄라면 몇몇은 한 번 하고 다시는 안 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맞죠? 그런 일이 있었을 거라 확신합니다. 하지만 저는 많은 일반적인 보통의 용의자들과 함께 한 것 같아요. 우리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듀크 대학교 출신 그 여자 기억나? 거짓말하더니 지금 감옥에 갔다며? 응, 기억나. 그리고 결국에는 그냥 응, 뭐 그녀가 감옥에 있는 걸 걱정할 필요는 없어. 왜냐면 지금은 살인죄로 감옥에 있거든. 뭐라고? 그래. 책임을 진다는 것이 책임을 의미하지는 않아요. 저는 그것이 아주 다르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이런 짓을 하는 사람들은 그런 일을 해온 역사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불행하게도 이 문제를 조사해야 했을 때 배운 매우 불리하지만 매우 인기 있는 통계가 있어요. 네, 결국 성범죄자로 문제를 일으키는 사람들은 실제로 잡히기 전에 평균적으로 5명의 피해자를 가졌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그들만이 비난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디디와 가까운 관계가 아니었던 쿠바 굿딩 주니어 같은 유명인들도 이 사건의 파괴적인 궤도에 휘말리고 있습니다. 굿딩은 한때 오스카상을 수상할 만큼 성공적인 배우였습니다. 하지만 논란은 곧 그에게도 찾아왔습니다. 2022년에 쿠바는 뉴욕의 나이트클럽 직원에게 강제로 키스한 사건으로 경범죄 혐의를 인정했습니다. 그는 또한 두 번의 비동의 접촉 사례를 인정했다.
그냥 이상해. 그래.
바로 그게 제가 말하고자 하는 점입니다. Browse 에네릭 입스맨.
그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상담을 받았고 몇 년 동안 논란이 잠잠해졌습니다. 쿠바는 견고한 방향 수정 후 복귀를 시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논란은 계속 그를 따라다녔고 2024년 초 또 다른 혐의가 제기되었습니다. 이 혐의에 따르면 쿠바는 예전 습관으로 돌아갔습니다. 그의 피해자는 음악 프로듀서인 로드니 존스였습니다. 그가 따르던 바로 그 로드니 존스.
그냥 그들은 멈출 수 없어, 친구. 그들은 멈출 수 없어.
디디에 대한 소송을 2월에 제기했습니다. 이제 굴딩은 공개적으로 디디와 상호작용한 적이 없지만 굴딩이 그의 요트 중 하나에 얼굴을 드러낼 만큼 두 사람은 충분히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존스에 따르면 그 래퍼는 2023년에 그의 요트 중 하나에서 굴딩과 단둘이 남아 있었습니다. 그 배우는 상황을 이용해 존스를 더듬었고 프로듀서는 그를 밀쳤다고 합니다. 과거 때문에 이미 쿠퍼를 경계하는 사람들이 많았지만 그는 혐의에 대해 질문을 받았을 때 웃으면서 선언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주었습니다.
이젠 캣 윌리엄스를 미쳤다고 부르지 않아? 아, 정말 대단했죠. 그렇죠?
이 역대급으로 가장 말도 안 되는 일이야.
정말 대단했어요. 왠지 예를 들어 디디 사건에서 당신의 이름이 언급되었죠. 정말 어이없는 일이었죠. 정말 어이없는 일이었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의 말을 무정한 해고로 보았습니다. 그들에게는 그가 상황의 무게를 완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저는 그것에 동의하지 않아요. 그가 진지하게 받아들이거나 진지하게 행동해야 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그는 증거 없이 무언가로 비난받고 있어요. 맞아. 맞아. 그에게 나가라고 해. 그냥, 아니, 나는 그 일과 아무 상관없었다고 그것만이야. 맞지? 만약 내가 그 상황이라면 그렇게 말할 거야. 그냥 나가라고 해. 역사의 이런 행동들을 볼 때 그가 그냥 신경 쓰지 않았거나 일부 사람들은 그가
그는 또한 그의 신앙 뒤에 숨어 새 사람이 된 것처럼 보이게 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특히 유명 인사들 중에서 이런 끔찍한 무료병 파티에 참여하며 동정을 얻거나 하기 위해 신앙 뒤에 숨는 예가 너무 많습니다. Rebranding, 그들에게 그는 진심이 아니었고 단지 명성이나 영광을 다시 얻기 위해 연기하는 것뿐이었으며 전체적으로 디디와 거리를 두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아직 아무것도 입증되지는 않았지만 사람들은 여전히 그를 경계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디디 사건이 점점 더 많은 유명인들을 드러나게 하면서 그것이 사람들의 인식을 어떻게 더 변화시킬지 지켜보는 것이 흥미로울 것입니다.
잉크예요.
유명인들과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의 몰락. 사람들이 우리가 하는 일을 지지하는 이유와 같은 나무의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와, 같은 나무의 일부야.
그리고 이러한 파티에서 실제로 어떤 일이 일어나고 누가 관련되었는지를 더 많이 보게 되면서 2025년은 최소한으로 말해도 흥미로운 해가 될 것입니다.
나는 진짜 기다릴 수가 없어. 왜냐하면 솔직히 나는 많은 사람들이 정말 이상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하나거든. 그리고 너무 많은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서 그게 상상도 안 돼. 그냥 우연의 일치야. 알잖아.
여러분에게 영상을 링크할게요. 네, 그냥 너무 빡세요. 청소 중. 네, 알아요. 저기에 영상이 있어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디디가 어떻게 될지 매우 궁금하네요. 아마도 그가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게 공개 재판이 될 것 같지 않은데요. 하지만 저는 그 주제를 다룰 겁니다. 네, 물론이죠. 맞죠? 그는 결국 에프스타인처럼 될 겁니다. 솔직히 저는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염두에 두어야 합니다. 만약 생각한다면. 그러니까 분명히 이런 유명인들은 정말 강력하잖아요. 그렇죠? 그들은 엄청나게 강력합니다. 피디디는 굉장히 강력합니다. 하지만 피디디와 빌 클린턴 사이의 세기 차이는 당신과 피 디디 사이의 세기 차이보다 더 큽니다. 그래서 아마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것 같아. 배트맨이 필요해. 그래, 그래. 하지만 피디디는 억만장자야. 네, 하지만 여기서 우리가 이야기하는 것은 빌 클린턴입니다. 알았죠? 그러니까 이게 네, 누가 그에게 힘을 주나요? 맞아요. 네, 솔직히 말해봅시다. 그리고 제 말은 다른 유명 인사를 키웠다고요? 아마도 그럴 수도 있죠. 그게 전부는 아닐 것 같아요. Now, 앤드류 왕자는 어때요? 아, 잘 모르겠어요. 권력 역할이 다르죠. 네, 아주 다릅니다. 그리고 에프스타인은 억만장자 금융업자예요. 네, 그리고 빌은 억만장자들에게 소속되어 있어요. 네, 저는 항상 돈이 권력이 아니라 권력이 진정한 권력이라고 생각해 왔어요. 그리고 나는 만약 당신이 전직 대통령이라면 사유섬이 있고 그런 어마어마한 권력을 가지고 있다면 그것은 대적할 수 없는 것이라고 생각한다. 완전히 다른 차원이지. 그게 진정한 힘이지. 맞아. 그냥 돈이 많아서 사람들을 매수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완전히 다른 세계야.